자, 저희가 오늘 어디를 갈 거냐면은 이제 투보집을 갈 거거든요. 6개월 만에 가는데 인간극장 시작했을 때 도중에 투보집 침수돼가지고
워터파크 개장했던 반지하집.
둘이 처음 가보는 거 아니에요?
진짜 열받는 게 기껏 차 빌려서 2시간 달려왔는데 가는 게 투보집이라고요?
노숙자 쉼터는 가기 싫나보다.
그것도 어찌 보면은 여행이에요.
약간 그 동물원 간다 생각해야 돼.
얘는 서커스용이다.
투보가 어떻게 가축되고 있나.
아니요, 폐가 체험이요.
곤지암이었던 촬영.
어쨌든 저희 가면서 피식대학님들 유튜브 보면은 토크 같은 거 하고 있거든요.
이번엔 그거 카피한 거야?
아니, 피식 중졸.
남의 채널 컨텐츠를 기생하는데
약간 가면서 댓글 읽기를 한번 조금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주영님 같은 경우에는 후임들을 구타했다고.
벌써 터진 군폭 논란.
저는 오히려 구타를 당하는 쪽이었죠.
그래 보이는 왁구긴 하다.
군대에서 제일 힘들었던 때가 있었을까요?
거울 봤을 때?
인생으로 따지면 지금인 것 같다.
솔직히 뭐 다녀와 보신 분들 알겠지만 그렇게 족같았던 기억은 없어요. 다 좋았던 추억입니다.
지금 다시 가라면 갈 수 있어요?
절대 안 가죠.
족같았던 추억.
그럼 여자친구분이 계시잖아요.
아, 네.
그분도 기다려주신 거예요?
아, 여자친구 관련해서 또 할 말이라고 하면은 제가 군대에 들어가기 일주일 전에 고백했습니다.
야, 이 새끼 개쓰레기 새끼네 이거. 야, 이 쓰레기 새끼야.
제가 여자친구한테 잘하는 이유가 있죠.
얘는 퐁퐁당해도 합법이다.
그 재민 씨는 왜 태어났어요?
어떤 씹새끼가 단 거예요? 너예요?
<laughs> 아, 장난이고요. 아, 재민 씨한테 궁금했던 게 저랑 어떻게 알게 됐냐 이 댓글이 좀 많아요. 재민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친해졌냐면은 일단 재민이가 성격이 약간 친화력이 좀 좋았어가지고
왜 물어본 걸까?
저희 다 친했지 나는.
뭐든지 부탁하면 들어줬어요.
방셔틀이 강점이었던 노진구.
근데 그게 기억이 남았어요. 되게 나를 좀 잘 챙겨주는구나라는 인식이 좀 박혀 있었어가지고 사실 그게 기억이 남아가지고 이제 성인 때 재민이한테 갑자기 연락을 해서 촬영을 같이 해달라. 일단 처음에는 재민이랑 같이 채널을 하려고 했었었어. 일상 채널 할 때 있잖아. 둘이 제일 궁금한 게 어떻게 결성이 됐느냐. 따로 활동을 할 수 있었을 텐데 굳이 이렇게
아, 그거예요. 술 먹고 홧김에 한 거죠.
왜 존망했는지 알 것 같다.
한참 막 듀오 팀들이 막 뜨던 그 시기가 있었어요. 막 보따님들도 그렇고.
오르지 못할 나무를 봤네요.
오늘따라 조곤조곤 잘 패는 그.
보물섬이나 더블비 형들처럼 이제 참교육 그런 걸로 해라 했는데 뭐 씨발 뭐 요즘 뭐야 뭐 미슐랭 가이드 뭐 새콤달콤 넣고 개식당 하이호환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저님, 저희 콘텐츠는 주영이가 짭니다.
네?
바로 손절을 치는 듀오.
야, 그럼 너의 포지션은 뭐야 재민아?
저는 편집합니다.
편집이요.
그럼 나눠져 있네. 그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거예요. 지금 너랑 초야랑 둘이 듀오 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솥밥 듀오팀이랑 저희를 비교하지 마시죠. <laughs> 그래도 초연은 성실히 하고 있고, 아 근데 너는 또 성실히 하고 있긴 하지.
아, 성실히 안 하는데요 요새?
세탁기를 부숴버리는데
저희도 생산적인 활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돈이 없다 보니까.
아, 그니까 나는 그 제일 궁금한 게 또또와 잼잼은 아니 뭐 어디서 돈이 소산 아니야.
뭘 어디서 나요? 저희도 그냥 대출도 받고.
근데 재민이는 대출 아직 안 받았잖아.
주원이가 했으니까 전할 필요가 없죠.
솔프를 강요하는 잼잼.
할머니 댁 되게 오랜만에 온 느낌 알아?
그리고 실제로 독거노인 집에 가고 있잖아요.
제가 원래 투보집 옆에 살았었는데 그 도중에 나왔거든. 사실 도망쳐 나온 거예요. <laughs> 곰팡이 엄청 쓸고 그랬어가지고 도배 다시 하고 그랬었어.
맞아.
아, 도배 다시 안 했다. 그냥 도망쳐 나왔다. 와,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
야, 벨티하다 벨티.
우와, 바로 나왔네. 어떻게, 다 들려요?
할아버지와 할리갈리를 했던 이유다.
아니, 전기장판에 산온철저 있는데? 너 이러다 감전돼. <laughs> 새로 바꿔.
냉장고도 있네. 천연 냉장고구나. 물을 시원하게 먹으려고.
불쌍해서 안 훔쳐가나 보다.
그래, 그래도 집에 디퓨저는 있네.
뭐래 씨발로마?
<laughs>
얘가 패드립을 먹는 이유다.
두부야,
어?
혼자 귀환 탄 자연인.
손님 접대를 누가 이렇게 해?
난 너 안 불렀는데.
순수 피해자였던 시절.
누추하지만 들어오세요.
아, 이거 신발 신고 들어가야 돼요?
벗어 이
이거 이불인가? 이거 안 들어가는 거예요?
처맞는 게 버킷리스트인가 보다.
오늘 다름이 아니라 댓글 읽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댓글 중에 그런 말이 있어요. 투보 본집은 어떻게 돼 있느냐.
아, 그쵸. 이거 본집은 알 거 아니야.
열심히 버킷리스트를 실천하는데
나 방금 여기 봤거든? 야, 네가 폐가라고 말한 이유가 있었네.
오늘따라 뒤지게 나대는 잼잼.
재민아, 너도 한 번쯤 그런 생각. 내가 재넌 친구가 아니었으면 뭐하고 있었을까?
결국 참지 못한 투보씨.
두님, 이사 진짜 안 하세요?
예.
만약에 집을 여기 말고 다른 데로 구해주면은 이사 갈 생각 있어요?
재넌 형이 구해주면요?
네, 내가 구해주면.
방 몇 개?
아씨,
야, 이미 원룸에 살고 있는데 방 하나 있잖아, 여기.
이건 방이 아니야. 아, 또 밥 뭐 먹을까?
여기 투보 집 근처니까 뭐 추천할 만한 거 있나?
난 기상식당?
촬영을 할 수 있나? 그 아저씨들.
근데 사람이 겁나 많아가지고.
많아?
아.
그러면 뭐 맛집 많겠지 뭐.
그냥 우리 아빠 집 갈래? 2분 거리거든 지금.
아버님 표 김치찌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버님 메뉴가 하나잖아.
그게 무슨 말이니 재원아.
아빠가 하나잖아 아니잖아요.
아빠는 당연히 하나지.
<laughs>
아빠만 두 명으로 만들려는 걸까?
삼겹살은 먹어도 먹어도 안 질리는 것 같아. 나 어제도 먹었거든.
근데 형 뭐 살 뺀다지 않았어?
어?
맨날 저래놓고서 먹는다니까?
그럼 안 먹고 살 수는 없잖아.
아니 뭐 실패 시 대머리 깎아라 이지라.
좆돼버린 다이어트 공약.
자, 이제 질문 좀 할게요.
예.
사람들이 좀 궁금한 대표적인 질문이 은퇴하신다고 했는데 그게 지금 언제쯤, 정확히 언제쯤이고 왜 은퇴를 하는지가 사람들이 진짜 궁금해하거든요.
일단은 8월에서 10월 달쯤?
은퇴 발표를 언제 했죠?
작년에 이제 영상에서 그냥 이번이 마지막인 것 같다. 나 그렇게 해서 은퇴하게 됐습니다.
제가 썸네일에 몇 번 본 것 같은데.
은퇴하겠습니다. 내일 막 그 검은 화면에 막 이거 4개 정도 올라와 있거든요.
<laughs>
칠성꿀을 모으는 걸까?
그때는 그게 메타였어요.
은퇴 메탈
아, 이 새끼 씨발놈 드디어 은퇴하는구나. 들어와서 아이 씨발놈 떠났겠네.
낚시 썸네일 메타가 유행했던 시대.
8월에도 올라오는 거 아니야?
이번엔 진짜예요.
진짜라고 못을 박아버리는데.
이제 은퇴하시면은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뭐 구상해놓은 게 많죠. 지금도 솔직히 말하면은 야, 투보야, 너 진짜 돈 어떻게 벌고 있는 거냐?
그러니까 그 돈은 어디서 나오는 건지.
재생용 촬영이라든지 뭐 그런 데서 이제 막 그 짤짤이 벌긴 했죠. 젊은 나이에 일만 했지 않습니까? 조금 남은 여생을
이용을 하겠다 이거 아니에요.
유튜버 때 못 가잖아!
유튜브를 은퇴하는 진짜 이유다.
그러면 지금 수익이 월에 얼마 정도 버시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그런 건 씨발 돈 벌 때도 안 말했죠. 유튜브 할 때도 안 말했는데 그런 건. 아, 이런 놈들도 씨발 뭐 이렇게 버네? 이런 기준점을 만들면 안 돼요.
아.
그냥 조용히 이제 발만큼 벌고 저 돈 없어요.
많은 유튜버들이 빈곤 포르노를 찍는 이유다.
이런 빈곤 포르노를 보여줘야 됩니다.
<laughs> 근데 진짜 빈곤하잖아요. 진짜 포르노가 아니라.
아, 나 그게 존나 웃겨. 35,000원짜리 패딩 입고 있는데 저 새끼 명품 입고 있는데 뭐.
내가 알아봤거든? 그 패딩이 짜발이었더라고.
<laughs> 아, 진짜.
명품으로 따로 있는 거였어.
그것도 얘기해 주세요. 은퇴하는 이유도 좀 얘기를 해주시면은.
은퇴하는 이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대로 된 사유는 나중에 뭐 제 채널에서 밝히겠지만 간단하게만 말하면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다 했습니다. 투보 채널에서 컨텐츠도 많이 짜와야 됐고 약간 위태위태하면서 좀 선을 넘으려 말랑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이제 구해올 여자 스트리머도 없죠.
아직 니 여친 남아있어.
최종 컨텐츠를 준비해뒀던 40만 유튜버.
살 다시 찌울 생각 있냐고 하던데? 제일 쪘을 때가 언제였지?
3년 전, 3년 전.
3년 전?
몇 킬로였어?
65였나?
지금 몇인데?
지금 55.
근데 나는 아직도 이해 안 되는 게 얘가 맨날 운동한다 하거든? <laughs> 근데 살만 빠져. 원래 운동하면 근육이 붙어야 되잖아.
그래.
헤라님도 약간 비슷하지 않나요? 다이어트 한다 해놓고 씨발 다음날 보면은 퐁퐁 찍어가지고.
근데 나 지금 많이 빠진 거야. 지금 거의 한 15kg 빠졌어. 근데 네가 맞돌이 때를 안 봐서 그래.
아, 근데 누가 잡힌지 몰랐어 그때.
그냥 쌍둥이이다.
너 보고 노래 채널은 할 생각 없냐는데?
근데 투보는 약간 그건 것 같아. 옆에서 누가 있어줘야 돼. 중점이다 보니까 약간 하이톤에 누가 좀 잡아주면은 화음이랑 해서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
아, 맞아.
뮤지컬.
아니야, 있어. 또 여자랑 부른 노래가 있어. 현일씨 누나랑 같이 하는 거 있어. <laughs> 진짜 표정이 왜 그러세요?
영상이 너무 뒤져요. <laughs>
<laughs> 부르기 전에
코야 무조건 싸운다.
코야야 뒤져.
했잖아.
갑질과 폭력에 시달리는 편집자.
코야도 한번 밥 한 끼 먹고 싶네.
아, 근데 편집자 만나는 거 한번 찍자 그러면은.
나 코야 진짜 궁금해. 걔랑 소통 진짜 많이 했거든? 근데 얼굴을 걔도 안 보니까.
나 원래 부산에서 만나기로 했었는데, 근데 부산으로 멀리서 왔어. 나 보려고. 그때 부산에서 왔었는데 나 너무 열나가지고 못 만났어.
햄버거만 먹고 집으로 갔던 편집자.
팬카페를 요즘 보고 있거든? 요즘 편집자 하이라이트가 올라오는 거야. 초연님 왜 요즘 이러고 계세요?
봐봐. 이 나쁜 새끼 이렇게 아픈 애를 편집자로 써!
광대로 전락한 그의 직원.
후보가 연애하는 걸 본 적이 없다고 사람들이 왜 연애를 안 하는지 이유나 그런 것 좀 얘기를 해달라 해서.
혹시 여자친구를 데리고 집으로 오셨습니까?
불판 위에 다른 고기가 올라갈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걸까?
아니, 투보 여자 팬 많더만.
여자 팬이 많았던 거는 육나와를 욕하기 전이야.
주사위 불릴 때가 많았어.
아, 그래?
왜냐면은 나도 지루함을 같이 하고 싶어.
시참이 목표인 시청자들.
오죽하면 남자도 저도 육나와 욕해주세요.
발판 방송으로 유명했던 그.
그거 하게 된 계기가 뭐야? 두루마블?
할 게 없어서. <laughs> 유튜브가 이제 진짜 너무 할 게 없다 보니까 그때까지 가보자 해서 나온 게 그거였는데 거기서 저의 건강 망치고 그거까지 끝나니까 와 씨발 더 자극적인 걸 준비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지.
야, 거기서 더 자극적인 거 하면 벗어야 돼.
너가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자신을 간과했던 재넌.
이번 연도 목표가 뭔지를 다 한 번씩 얘기해보자. 너는 뭐야, 재민아?
일단은 예.
시청자 3명.
롤 스트리머를 꿈꾸는 잼잼.
만약 네가 봤을 때 시청자 몇 명까지 봤으면 좋겠어? 방송할 때 야 씨발 새끼들 다 꺼져! 이래도 남아있을 시청자.
한 100명 정도?
근데 다 꺼져 하니까
<laughs> 그럼 너는 주영아?
재원이 하는 거 좀 열심히 도와주고 재민이 이제 롤 쪽으로 좀 집중을 하고 싶어 하니까 그 노잼 채널에서는 내가 하고 싶은 영상 한번 올려보려고.
나름 꿈이 있는 20대 후반.
하나로 우리가 이제 몰빵하지 말고 잘 되는 곳에 이제 본진영을 짓자.
본진이 왜 이렇게 움찔이냐, 씨발.
언제든 이사 가능한 본진.
아, 그리고 저한테 게임 채널 좀 운영해달라 이런 말이 많은데 롤 채널을 조금 할 것 같습니다. 후보는 이제 계획이 뭐야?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의 모든 평안.
혼자서 민심을 먹으려는 투보.
왜 이렇게 이 네 명에서 나란히 너네 집 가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니들은 왜 오냐?
기생메타로 갈아탄 나락즈.
여기까지 왔는데 재민아, 투보랑 친해지길 바래. 이 톤으로 여기서 하루 동안 같이 지내는 거 어때? <laughs> 일단 이제 투보 옆에 누우면 돼.
지겨운데?
아니 근데 그렇게 누워야 돼 꼭.
우리 나수와 연애잖아.
<laughs>
<laughs> 야, 뭐야, 야, 뭔가 또 깼어. <laughs> 내 뒤통수를 뚫었어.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힘들어.